한 사람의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압니다. 그 지도자가 어떠한 지도자냐에 따라서 나라의 또 국가의 또 가정의 사회의 흥망성쇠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만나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믿음의 조상이 되셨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을 통하여 반드시 여러분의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 짧은 구절이지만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 세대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이유가 뭐냐? 이십칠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이 양식을 주는 이는 세상이 아니요 다른 외부의 사람이 아닙니다. 이 양식을 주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시라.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누구에게 주시냐? 인치는 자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썩을 양식과 영생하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양식이 반드시 구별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의 삶은 하나님 없이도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내 인생의 최고의 우선순위로 두지 않아요. 예배는 내가 목숨 걸고 사수해야 하는 것인데 우리는 그 은혜를 잊어서 썩을 양식과 영생하도록 우리를 살게 하는 양식이 구분이 되지 않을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살리는 생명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다른 건 다 놓치고 살아도 오늘 또 생명의 양식 반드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생명의 양식을 공급받는 자는 지치지 않아요. 무력해지지 않아요. 뒤로 물러서지 않아요. 살아나는 겁니다. 어떠한 문제를 만났어요. 그런데 우리가 다른 것을 구하고 쫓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사모하고 그 말씀이 들려지기를 정말 갈급해할 때 하나님 말씀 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그 어떠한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들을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분명히 안다면, 그 말씀을 경험했다면 우리는 그 말씀을 성경에 나와 있죠. 제쳐두지 않습니다. 말씀을 제쳐두지 않아요. 먼저는 말씀이에요. 살기 위하여 말씀이 필요하고, 회복되기 위하여 말씀이 필요하고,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 말씀이 필요하고. 믿으시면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썩을 양식은 육신의 필요를 채우지요. 그러나 그것도 만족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요 영의 양식은 나를 살리는 거예요. 놀라운 은혜들을 많이 우리는 말씀 안에서 누리기도 하지요. 집회 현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말씀이 들려지는데 육신의 생각과 마음과 눈으로 볼 때, 귀로 들을 때에는 아니 저 말씀은 그냥 말씀이잖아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듣는 저들에게, 하나님의 인침을 받아서 말씀이 들려지고 깨닫는 저들에게는 말씀이 살아나는 양식이 돼요. 솟아나는 샘물이 돼요. 그를 회복시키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래요. 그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지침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는 환경들을 보면 놀라워요. 시흥 집회를 하는데 아니 세상의 말씀이 들려지는데 어떤 얘기는 그 말씀이 크게 뭔가 와닿지 않는데 왜 다른 그들에게, 누군가에게는 그 말씀이 내 생애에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로 깨달아지는지 눈물이 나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영이 임하고 어떤 얘기는 성령의 불이 임해서 말씀이 들려지면 살아요. 말씀이 들려지면 그 어떠한 질병 가운데서도 우리는 자유하게 돼요. 이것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대하고 생명으로 대하고 말씀을 말씀으로 받고 생명으로 받은 저들에게 나타난 역사입니다. 왜 누군가에게는 이러한 역사가 불일 듯 일어나는데 내 생애에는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들이 더디 오는 것일까? 자세예요. 내가 말씀을 대하는 자세. 말씀에 얼마만큼 내가 믿음으로 신뢰하고 그 말씀을 내가 의지하느냐라는 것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썩을 양식은 육신의 필요를 채우고 결국에는 더한 갈증에 우리를 메말라 죽게 하겠죠. 요한복음 육 장 일 절로 쭉 십오 절까지의 나중에 말씀을 찾아보세요. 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병자를 고쳐, 고치시는 거예요. 병자를 고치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시고 죽은 사람을 살려내는 표적을 행하시죠. 이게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안에 내 생애의 능력이 되도록 우리가 얼마만큼 말씀을 붙들고 씨름했느냐. 야곱은 말씀을 가지고 씨름했어요. 다른 방법도 있었죠. 물질을 의지할 수도 있고 자기의 식소를 의지할 수도 있고 주변의 환경을 얼마든지 의지할 수 있는 유혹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씨름을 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사람들의 아주 기본적인 자세예요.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그의 생애 가운데 불일 듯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예배하는 이유는 그겁니다. 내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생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번 우리가 세상을 위해서도 목숨 걸고 사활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어떤 날선검보다도 예리하다 그랬잖아요. 말씀으로 쪼개지면 살아난다 그랬잖아요. 왜 그것이 남의 일이 되느냐라는 거예요. 예배하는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하나님의 말씀 운동력이 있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있어서 다른 방법이 아니요, 육신의 방법이 아니요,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보여야 돼요. 그 말씀이 먼저 내 손에 붙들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열정이 있다면 여러분 안에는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눈을 들어 큰 무리를 보십니다. 큰 무리를 보시고 빌립에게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을 먹이겠느냐라고 질문을 하셨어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시는 질문입니다. 너희가 살아나기 위해서, 너희가 회복되기 위해서, 너희가 살기 위해서, 너희가 자유하기 위해서 어디에서 떡을 살 것이며 어디에서 그 답을 찾을 것이냐라는 거예요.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빌립아, 어디에서 떡을 사서 어디에서 그 떡을 사람들에게 먹이겠느냐라는 거예요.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테스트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해요. 무엇이 너를 자유케 할 수 있겠느냐? 무엇이 너를 그 묶인 것으로부터 너를 살게 하겠느냐? 무엇이 너로 하여금 믿음의 역사와 영적인 파장을 일으키는 생애가 되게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빌립이 하나님의 테스트예요. 질문을 듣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각 사람이 조금씩 받더라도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라며 예수님의 물음 앞에 대답을 했어요. 이 대답은 믿음의 대답일까요? 아니면 육신의 생각일까요? 굳이 우리는 답을 하지 않아도 지금 빌립이 대답하는 이 대답이 어떠한 자리에서 어떠한 기준에서 하는 대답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백 데나리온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으로 이들의 배고픔을, 빈들에 있는 저들의 허기짐을 채울 수 있나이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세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예배자가 되라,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 나를 의지하라, 나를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시죠. 예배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테스트예요.
세상의 눈에 보이는 답을 쫓아 살아가는 게 아니고 세상에서 뭔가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의 인침을 받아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먼저는 생각하셔야 돼요. 믿음이 먼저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내 생각이 믿음을 앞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내 상황과 생각과 경험을 앞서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이유는 뻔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앞서면 이긴다는 거예요. 믿음이 앞서면 승리한다는 거예요. 믿음이 앞서면 반드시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성령의 은혜로 깨달아 주시면 여러분은 아멘을 하실 거예요. 그게 은혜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믿음의 선진들은 믿음을 앞세운 거예요. 믿음을 앞세운 거예요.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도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앞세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라는 거예요. 이 말은 당시의 품삯을 계산해 보면 이백 일 이상의 품삯이라는 돈이 모아지는 돈입니다. 이백 일 이상의 뭐 뛰고 뭐 뛰고 하다 보면 일 년치의 월급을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이들의 배고픔을 채울 수 있겠습니다 라는 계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답답하죠. 노동자가 오늘날 하루 일을 하면 최소 십만 원, 뭐 어찌됐건 십만 원으로 가정한다면 이백 일 하면 이게 이천만 원이에요. 가난하게 삽니다. 부족하게 삽니다. 헐벗은 자들입니다. 비빌 곳이 없는 이들이에요. 이들에게 오늘 지금 이 자리에 모인 이들의 허기짐을 채우려고 이천만 원을 가진 자가 누굴까요? 없잖아요. 어떠한 목적은 좋은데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이게 우리들의 현 주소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도한들 뭐 하겠느냐고요. 하나님 예배한들 뭐 하겠느냐고요. 왜요? 예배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매일 매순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중심이 되기를 원하고, 답이 되기를 원하고, 힘이 되기를 원하고, 능력이 되기를 원하고, 치유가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 마음을 우리가 모르더라는 거예요. 나는 너 자신보다 너가 더 살기를 원해. 나는 너 자신보다도 네가 더 회복되기를 원해. 이 마음이 느껴지셔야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을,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에 집중하는 거예요. 사모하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돈이 있어야지만 이 큰 무리들을 먹일 수 있나이다. 예수님이 가슴 아픈 거예요.
왜 답을 내가 네게 주는데도 그 답을 네가 알지 못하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 어린 아이를 안드레라고 하는 인물이 데리고 오자 그것을 받았어요. 그리고 축사하셨습니다. 남자만 성인 기준으로만 봐도 오천 명쯤 그 이상이 되는 삼 인 가족만 해도 만 오천이요. 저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셨어요. 저들의 갈급함을 해결해 주셨어요. 저들의 허기짐을 해결해 주셨어요. 무엇으로요? 무엇으로요? 오병이어잖아. 오병이어의 깊은 의미가 뭐예요? 하나님이 먼저 단순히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의 어떠한 양식의 양이 아니라 하나님이 축사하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이 들려져야 삽니다. 말씀이 들려져야 회복이 됩니다. 그런데 제쳐두고 제쳐두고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말을 하고 있는 빌립이 얼마나 답답하고 어리석겠느냐는 거예요. 환자가 병원에 가는 이유는 분명해야 합니다. 내가 세상 가운데서 일을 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한 거예요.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분명하지 않아. 흐리멍텅해. 왜 왔는지 몰라요. 네가 왜 이 길에 섰는지를 몰라요. 그렇다면 누가 그를 통해서 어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그를 쓰겠느냐는 거예요. 본인 자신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적이 흐리멍텅한데 안타깝게도 예배당에 나오는 이들이 이러한 부류도 있을 것 같아요. 성공을 위해서, 출세를 위해서, 부귀를 위해서. 예배 중심의 삶을 사세요. 예배자가 되세요. 주일 성수하세요. 십일조 하세요. 봉헌하세요. 하나님을 향해 순종하세요. 충성하세요. 먼저 쓰임받기를 사모하세요. 그러면 아멘도 안 해요. 반면에 물질의 복이 임할지어다. 아멘. 세상에서 성공 출세할 줄로 믿어요. 아멘. 기가 막힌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불의 말씀이, 하나님의 나를 향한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현장을 우리는 어떻게 여기느냐라는 거예요. 성공 기원을 위해서 예수를 믿어요. 자녀가 잘 되기를 위해서 예수를 믿어요. 어떤 이들은 교회 나오는 것이 이성교제에 관한 문제 때문에 교회를 나와요. 어떤 양식이에요? 어떤 양식이에요? 이게 썩을 양식이에요.
부족한 내가, 결핍된 내가, 한계가 있는 내가 노력하고 애써서 될 것 같으면 이것이 우리 인생에 문제가 안 되지. 그런데 그 한계가 있는 내가 고작 또 구하고 찾는 게 이 한계를 의지해서 썩을 양식을 향해 가는 거예요. 부족한 내가 구한다 한들 부족한 내가 구했기 때문에 얻어져 봐야 결국은 그 안에서 얻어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말씀으로 여러분을 살게 하는, 다른 게 아니에요. 말씀 안에만 있어라. 말씀에만 너희가 붙들림 받아 있으면 너희의 필요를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먹을 것, 입을 것, 누릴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지 않겠느냐. 왜 자꾸 길을 보여달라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가면 길이 보이지 않는 홍해 가운데서도 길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길이 보여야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며 모세를 쫓아 살아 따라가는 거예요. 이제 출애굽을 하는데요, 홍해라는데 야 그게 막다른 길이야, 그곳으로 가면 길이 없어, 이걸 알고 갔더라면 그들은 안 갔겠지요. 안 가니까, 모세를 따라가지 않으니까 홍해의 길이, 바다의 길이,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일하심이 일어나는 걸 체험조차도 못하고 결론은 저들이 하나님 인도하시는 곳을 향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고 가다 보면 길이 아닌 곳에도 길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사막 한복판에도 샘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적어도 우리가 신앙인이라면 세상에 있는 불신 영혼들이 아닌, 적어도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믿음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적어도 이러한 자세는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말아요. 여러분의 노력도 아니에요. 이 영원한 생명은 그냥 영원히 사는 생명을 뜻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영생 안에 있을 때 여러분들이 왕 같은 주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예요. 병들지 않은 몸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뭔가 부족함이 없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같이 읽습니다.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여러분 안에 예수가 계시느냐고요.
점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시느냐, 이게 믿음이라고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다면, 내 안에 주님의 심정이, 주님의 심장이, 주님의 마음이 내 안에 있다면 우리는 자유케 되는 거예요. 같이 읽습니다. 십이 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능력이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는 것은요, 하나님과 단 한순간도 단절되어 살아갈 수가 없어요. 불빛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어둠을 이기게 되는 거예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우리는 한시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세상이 온통 흑암에 덮여 있다 생각해 보세요. 생활이 되겠습니까? 여기에는 빛이 필요합니다. 그 빛이 비춰지기 위해서 전류는 계속해서 흘러야 합니다. 한순간도 단절이 되면 안 됩니다. 왜요? 아니 세상도 그러더라고. 꼭 범죄가 일어나고 죄가 일어나고 막 어떤 살인사건이 일어나는 경우들을 보면은요, 낮 시간보다도 밤에 많이 일어나요. 보이지 않아. 식별이 되지 않아. 그러니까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대구 지하철 화재가 났을 당시가 있어요. 제가 신학교를 다니던 때인데 갑자기 어, 동아리에서 모임을 하는데 그곳까지 와서 옷을 갈아입고 가려고 하는데 티비를 잠깐 틀었더니 그때 당시가 대구 지하철 중앙역에 방화가 일어나서 사람이 떼죽음을 당한 곳이에요. 그 모습을 딱 보고 이제 화재가 났어요. 진압은 됐어요. 그런데 이 안에 유독가스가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유가족이 오열하고 유가족들이 모여서 막 잃어버린 내 자녀, 내 식구들을 향해서 이 유해가스, 이 유독가스에 자신들의 몸이 병들어가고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내 자식이 새까맣게 타버리고 한 줌의 가루가 된 현장을 떠나지 못하고 눈물 뿌리는 장면을 티비에서 보도를 하더라고요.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그 모습을 보는 순간에 너무 마음이 아파서 하나님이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종아, 일면식도 없는 저들이지만 저들의 아픔을 네가 가서 보고 저들의 손을 잡아주고 울어라 하는 마음을 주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예배를 끝나고 저녁에 금방 저는 가야 됩니다 그랬더니 선후배들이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런 상황이 있어서 대구 지하철 제가 거기를 가야 될 것 같아요. 네가 거기를 왜 가냐 저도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가라시잖아요. 그런데 가진 돈이 있어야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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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보니까 가는 표값이 되더라고요. 기차값이 모아보니까 그때는 얼마 안 했으니까.
그걸 타고 이제 가야 됩니다. 마지막 기차라도 타고 가야 됩니다. 다음 날 저들을 만나고 충분히 저들의 손을 잡아주고 그리고 돌아오면 됩니다. 다음 날 수업이 있잖아요. 수업은 둘째치고 거기를 먼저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했더니 그 이야기를 들은 후배들, 선배들은 없었던 것 같고 후배들 몇 명이 선배님 저희도 같이 가고 싶어요. 그래서 돈을 어떻게 어떻게 다 모아가지고 대여섯 명이 대구를 처음으로 간 거예요. 내리자마자 나와서 쭉 가니까 중앙역이더라고. 한 오 분 십 분 정도 가니까 직진으로 그곳에 내려가는데 그곳에 도착하기도 전에 막 탄내가 가스가 그 주변을 덮는데 너무 쾌쾌하고 숨이 안 쉬어질 정도로 많은 화환도 있고 애도의 표시들이 있는 그곳에 내려갔더니 세상의 유가족들이 충격을 받았어요. 가서 보니까 이 지하철 같은 데 보면 벽이 있잖아. 벽. 벽이 세상에 다 끌려가지고 그름이 벽을 싹 덮어버렸는데 거기에요 손으로 쓴 글씨들이 있더라고. 친구에게. 이게 너와 나와의 마지막 통화인 줄 몰랐어. 또 어떤 부모는 거기에다가 자식을 잃은 아픔을 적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못해줘서 미안해. 사랑을 더 줬어야 되는데. 어떤 자녀들은 부모를 잃었어요. 엄마, 아빠. 너와 나와의 마지막 통화 내용을 기록한 이들도 있어요. 그리고 쭉 가는데 공중전화기가 있었잖아요. 얼마나 그 화염이 뜨거웠는지 밀폐된 공간에 화재가 일어나니까 그 안을 다 화염으로 덮었는데 공중전화기가 녹아서 흘러내리는, 다 타서 사라져버리고 녹아서 멀리 불길에 닿지도 않았던 그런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화기에 공중전화기가 무슨 엿처럼 흘러내리고, 그들을 찾아가 손을 잡고 기도합니다. 위로합니다. 힘내세요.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인생이구나. 변화무쌍한 환경이고 시대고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보는 거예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 하루를 살고 육신의 옷을 벗어요. 뜻하지도 않은 환경에서 그들은 육신의 생명을 내려놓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예수님과 한 몸이 되라. 예수의 살을 먹어라. 예수의 피를 마셔라. 이것만이, 그 방법만이 우리가 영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살을 먹어라, 그리스도의 피를 마셔라 라고 하는 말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라 라는 거예요. 성경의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을 찾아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같이 읽도록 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니 생명이니라. 아멘. 살리는 것은 영이래요. 육은 무익하래요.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래요. 믿으시면 아멘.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이런 얘기예요. 내 안에 성전 삼고 오시는 그리스도가 계셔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성전 삼고 오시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들려져야 돼. 그 말씀이 중심이 되어 있어야 돼. 이것이 영생의 양식이니라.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들이 이 은혜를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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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할 거예요. 이후 말씀을 오후에 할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나의 중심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많은 말씀을 지식적으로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말씀의 의미, 나를 향해 말씀하시는 의도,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보내시는 이유, 아버지의 마음은 여러분들이 썩을 양식을 쫓아 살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삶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여, 말씀이 말씀으로 내 안에 깨달아지는 밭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영생이요 생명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가? 우리는 어떠한 자세를 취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데 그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이 그냥 스쳐 지나가지 않아야 되는데, 땅에 떨어지지 않아야 되는데, 스쳐 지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얼마만큼 우리가 마음을 조아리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지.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필요를 다 말하지 않아도 아시는 거예요. 이러한 마음이 되고 자세가 되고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될 때 여러분의 필요를 찔러 쪼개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 그러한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누리는 자가 되게 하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